안녕하세요. 텐션 쩌는 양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12월 13일 토익 잘 보셨나요? 잘 보셨나요? 진짜 잘 보셨나요? 어려우셨죠? 시험 보시고 나서 학생분들이 선생님한테 이제 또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저도 실제 시험장에서 느끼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어려웠습니다. 특히 이제 1, 2 정도는 아, 이거 좀 어렵나? 어렵나? 하는데 3, 4에서 보기도 길고 역시나 paraphrasing도 많고 어려운 부분들이 많아서 아, LC에서 약간 좀 멘붕인 상태에서 RC를 푸셨을 것 같은데 자, 그럼 오늘 LC 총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여러분들 정답을 알아야 그리고 내가 어디가 부족한지 알아야 다음 시험에 잘 준비할 수 있으니까요. 첫 번째 문제부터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He's pressing a button이 정답이었는데요. 1번에 A번이 정답이었죠. 뭐 전자레인지 앞에 사람이 서 있는 그림이었는데 보시고 요거는 뭐 괜찮았을 것 같아요. 비슷한 여러 가지 표현으로는 hanging up an apron 요런 거 있었고 오답이었습니다. 두 번째 2번. 정답 3번이고 C번이고요. One of the people is opening a drawer. 두 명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그 중에 한 명의 사람이 drawer를 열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기억나시죠? 다른 표현으로는 leaning over a desk, 데스크에 기대져 있다였는데 역시 오답이었고요. 3번으로 넘어갑니다. Chairs are unoccupied 였는데 역시나 이 occupy라고 unoccupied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리지만 항상 발음 구분이 좀 어렵습니다. Occupied와 unoccupied 요게 이제 강세 자체가 조금 힘들기 때문에 그 구분을 잘 하셔서 잘 맞추셨을 거라고 믿고요. C번의 정답, 3번의 정답 B번이었네요. 4번은 정답 D번이었고요. She's reaching for some merchandise. 그 동작 동사와 상태 동사를 여러분 공부하실 때 항상 뭔가를 하고 있는 도중이다라는 동작 동사보다는 하고 있는 상태의 reach for가 정답이 잘 된다고 말씀드렸었지요? 기억나실 겁니다. 그래서 여자가 상품을 집으려고 손을 뻗은 모습이 정답의 4번이었고요. 다른 표현으로는 she is stacking some boxes가 있었네요. 5번 문제. Construction vehicle has been parked near a building. 빌딩 근처에서 construction vehicle이 주차되어 있다. 요거는 맞추셨을 것 같은데요. 어떠셨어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fence is being repaired. 다른 정답의 오답이었고요. 5번의 정답은 D번이었네요. 자, 마지막 6번으로 넘어갑니다. 빨리 갈게요. 아, 답은 B번이었고요. One of the women is holding some dishes. 뭔가 약간 레스토랑 같은 그런 그림이었는데 마지막 그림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여자 한 명이 dish를 들고 있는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파트 1 들으실 때 항상 6개 중에 하나 정도는 조금 어려운 문제가 나오는데 역시나 이번 시험에서도 왔다 갔다 아리까리한 문제들이 좀 있었긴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그래, 파트 1이다. 괜찮아 라고 이제 마음을 도닥이면서 파트 2로 넘어가는데 <laughs> 어렵습니다. 7번부터 문제와 정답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먼저 number 7.
Where can I buy tickets to the show? 쇼로 가는, 쇼를 이제 보려고 하는 티켓을 어디서 살 수 있나요? 였고요. 정답은 our website, 웹사이트에서 살 수 있다. 요거는 쉬웠죠? 그래서 출처 정답으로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어디야, 뭐야 라고 물었을 때 리플렛 보세요, 팜플렛 보세요, 지도 보세요, 웹사이트 보세요. 굉장히 자주 나오거든요. 잘 맞추셨을 거라고 믿고 8번은 Is there sales meeting this afternoon or tomorrow? 두 개 중에 하나를 찍는 선택 의문문. 선택 의문문 역시 양쪽의 답이 나와도 정답이 될 수 있는, 역시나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던 동일 발음 정답이 가능한 유일한 질문이지요. 그래서 여기서 똑같이 tomorrow로 정답이 나와주게 됐네요. 자, 그리고 다음 질문은 Could you help planning? 근데 요때 planning이란 단어가 계획이란 뜻이었는데 요거 이 planning이 어떤 planning이냐면 뭔가 약간 이렇게 파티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sure, I'd love to. 그래서 뭐 사랑해, 그쵸? 뭐 사랑해 좀 이상하지만 <laughs> 그쵸? Sure, 그럼 내가 도와줘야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정답을 잘 고르셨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질문 10번. The weather is very cold. 날씨가 너무 추워요. 했더니 It certainly has been. 여러분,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 그래, 맞아 맞아, 정말 추워 라는 느낌인데 이게 발음이 약간 저는 이거 뭐 온도를 알려주는 뭐 17도예요 뭐 요렇게 저는 약간 느낌이 왔는데 순간적으로 아 그래 그래 그렇다라는 느낌으로도 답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약간 들으시면서 발음이 어려워서 친구들 많이 틀렸을 것 같다라는 느낌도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10번이었고요. 11번 문제. We still need to update. 우리 업데이트를 여전히 해야 해 했더니 아니야, 안 해도 돼. I did it already. 이미 벌써 내가 했다고. 걱정 마. 내가 했어. 자, 12번 정답은 Do you think we will need extra chairs? 우리 어떻게 의자가 더 있어야 되나? 라고 물었더니 Actually, we have enough. 충분히 있어. 걱정 마. 역시나 actually는 마법의 부사 아니겠습니까? 나오면 바로 정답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이거 나왔을 때도 휴 다행이다. C번에 actually 나왔어 라고 하면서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잘 맞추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13번 질문 Who led the manager meeting today? 오늘 매니저 미팅 누가 이끄는 거야? 라는 질문이었고요. 사람 이름, 제가 이거 사람 이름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이 사람이 할 거야 라는 이런 느낌으로 누가 했어? 걔가 했어. 사람 이름. 14번 When did the business open? 이 비즈니스가 여러분 사업체 아니고요. 아, 사업체. 그러니까 가게죠? 가게가 언제 오픈했지? 했더니 5 years ago, 5년 전 정도에 역시나 did와 ago가 과거로서 정답을 매칭시켜주는 잘 만드셨고요.
15번 질문은 Are you still working on final version? 너 아직도 일하고 있어? 아니면 이거 마지막 버전이야? 두 개 중에 하나 묻는 선택 의문문이었고요. I'm making one more change. 나 지금 하나만 더 바꾸고. 좀만 더 기다려줘. 그러면 굳이 따지자면 still working. 나 지금 일하고 있는 중이야. 됐지요? 그리고 16번. Why don't you join us for dinner? 이거는 좀 쉬웠죠. 그리고 발음도 좀 잘 들렸어요. 그래서 요거는 맞추지 않았을까. <laughs> 다른 것도 많이 맞추셨죠? 그래서 저녁 같이 하는 게 어때요? 그랬더니 I'm sorry, but I can't. 미안하지만 나는 못하겠어. 니네끼리 맛있게 먹으렴. 17번 갑니다. How is Paul doing on assembly line? 여러분, 저 이거 어려웠어요. 저는 이거 어려웠는데 사실 다른 보기로 소거를 물론 할 수 있지만 소거로 맞추는 거 말고 정확하게 쫀쫀하게 이렇게 정답이 되는 문장이지만 심지어 이 폴이라는 사람이 사람 이름인지도 모르겠고 이 pole이 약간 막대기라는 뜻도 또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assembly line, 그러니까 조립 라인에서 어떻게 하고 있어? 어때? How is doing? 어떻게 뭐 잘 하고 있는 중이야? 그러니까 진행 상황을 묻는 질문이었던 것 같은데 여전히 조금 뭔가 관리 감독이 좀 필요해. 조금 약간 좀 부족해. 약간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he still needs some supervision. 그래서 아, 요 단어 중에 여러분 중요합니다. 파트 2에서 자주 나오는 단어는 아니에요. 그래서 원래는 뭐 under construction, under management, 뭐 약간 under supervision 요런 단어로 많이 나오긴 하지만 도움이 좀 필요할 것 같아. 조금 감독이 좀 필요해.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7번 맞추셨나요? <laughs> 18번 갑니다. What did you think of the movie? Movie인지는 확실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그 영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했더니 I didn't really like it. 별로야. 요것도 사실 어렵진 않거든요. 어렵진 않은데 다른 보기랑 같이 비교를 했을 때 소거가 확실히 되는 질문은 아니었어요. 18번. 19번에 Don't you think it's time to have a printing machine serviced? 이거 여러분 맞추셨나요, 여러분? 답은 A번인데. It has been 6 months. 어렵죠. 아, 진짜 파트 2 진짜 어렵습니다. 왜 이렇게 문제 나는지 <laughs> 모르겠어요. 자, printing machine이 서비스 돼야 되는 시간대인가? 이렇게 물었더니, 그래. 뭐, 아니야. 이런 뉘앙스 중에서, 아니야. It has been 6 months. 6개월 됐지. 여러분, 6개월이면 서비스 받아야 되나요? 잘 모르겠는데, <laughs> 저는. 그래서 뭐, 어쨌든, 요 정답으로 19번. 뭔가 한국말로 하기에도 좀 어려운 정답이었어요. 그죠? 20번. 제가 이거는 확실하게 ABC 보기가 기억이 나는 게, 한번 보세요. Why don't we change the lunch menu? 우리 왜 lunch 메뉴를 바꿨지? 아니, why don't we니까 바꾸는 게 어때? 제안이죠? 야, 우리 lunch 메뉴 바꾸는 게 어때? 라고 물으면, 어, 그래, 좋다. 뭐, 아니면은 뭐, 아, 싫어. 할 수 있는데, at the grocery store. 아니죠? 제껴요. Weren't you at the, 이거 D가 빠졌네. Weren't you at the staff meeting? 너 미팅 때 없었냐?
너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어? 약간 이런 느낌. 그쵸? 그리고 3번에 No, I don't have any change. 이때 change는 잔돈입니다. 그쵸? 21번 Maybe we will need to hire a recruiting firm to fill a managerial position. 정확하진 않은데 여기 managerial position을 채우기 위해서 recruiting 회사를 고용하자 했더니 아니야 아니야, 고용 안 해도 괜찮아. We did get some good resume. 우리 이미 벌써 좋은 이력서를 받았기 때문에 고용 안 해도 괜찮아. 그 사이에서 뽑으면 돼. 이런 느낌? 22번 Is the train going to be delayed? 기차가 늦게 오나요? 늦게 오고 있나요, 기차가? 했더니 That's what the information board said. 저기 information board가 그렇게 말하고 있네요. 요것도 여러분 그 information board가 출처 정답이지요. 그래서 토익에서 요즘 Part 2의 정답으로 자주 나옵니다. 외우시고요. 23번 Who's assigned to take the new employees? 누가 새로운 직원들을 이렇게 뭐 받아들이냐? 환영하냐? <laughs> 그렇죠? 담당하냐? <laughs> 이런 느낌으로. They will be announced later today. 아직 몰라지요. 결정이 아직 안 됐고 아직 공지가 안 됐다라는 뜻의 몰라요 정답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4번 Why isn't the library open today? 왜 때문에 도서관이 오픈 안 했죠? 했더니 because it's holiday. Holiday잖아요. 그죠? 그러면 문 안 열죠. 25번 이거 여러분 저 잘 못 들었어요. 중간에 어떤 학생이 애취 기침해가지고 <laughs> 저 못 들었는데 혹시 이거 들으셨나요? 근데 정답의 뉘앙스는 확실히 기억이 나는 게 spilled in aisle 7. Spilled란 단어가 쏟았다고요. Aisle 7이에요. 그래서 어떤 것이 쏟아졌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7번 복도에 쓰러져 있다. 뭔가 쏟아졌다 했더니 okay, I'll go. 내가 가서 get 'em up. 뭐를 갖고 와? 밀대걸레 가져올게. 내가 가서 닦을게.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25번. 이것도 정말 토익에 잘 안 나오는 패턴의 파트 2 질문이었거든요. 그래서 들으면서도 아, 생소하다라는 느낌을 제가 받았었던 기억이 납니다. 26번에 Isn't there a free shuttle service to the conference? 야, 공짜 셔틀 서비스가 있지 않아? 했더니 야, 지금 뭔 소리 하냐. 지금 우리 호텔 바로 길 맞은편이야. <laughs> 그죠? 너무 그죠? 그래서 호텔이 바로 길 맞은편인데 무슨 셔틀인가요? 길만 건너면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그쵸? 26번. 27번에 We'll need material for the new project. 새로운 프로젝트를 위한 자료가 필요해요 했더니 they are ready to be picked up. 자료는 이미 준비됐고요. Pick up만 하시면 돼요. 라는 느낌으로 materials가 pick up이 준비가 되어 있다. 28번에 What day will you be in the office? 너 사무실에 언제 있어? 언제 있을 예정이야? 라고 질문했더니 I'm going to Singapore to meet some clients. 나 손님 만나러 싱가포르 가. 그러니까 난 없어. 이런 뜻이겠죠? What day will you be? 없어요. 28번, 29번.
Would you like sugar or cream in your tea? Tea에 sugar 넣어줄까 크림 넣어줄까? 했더니 both please. 그죠? 둘 다 넣어주세요. <laughs> 그쵸? 달달하니 넣어주세요. 29번은 맞추셨을 것 같아요. 역시나 오늘 이제 선택 의문문 3개째 나오고 있는데 3개 중에서 조금 쉽다라는 느낌으로 잘 푸셨을 것 같습니다. 30번. How do you feel about? 어떤 것에 대해서 어떤 느낌이야? 라고 질문했었고요. I'm pretty sure that was just rumor. 이게 약간 increase란 단어가 나왔었던 것 같은데 뭔가 약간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더니 야, 그 루머야. 아, 그럴 리가 없어. 나는 그걸 확신해. 루머야. 30번 어려우셨죠? 그러니까 뭔가 어때? 라고 질문했을 때 좋아, 나빠 이런 게 나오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약간 루머라는 느낌. 약간 별로야. 그죠? 이거 뭐라 그래야 돼? <laughs> 그쵸? 마지막 31번입니다. Can I borrow your laptop charger? 차저를 빌릴 수 있을까? 충전기 빌릴 수 있니? 했더니 Could you ask Mike instead? 이게 사람 이름 정확하게 기억 안 나고요. 어쨌든 나 말고 얘한테 대신 물어봐 줄 수 있니? 라는 질문으로 정답 체크하셨던 것 같습니다. 되셨나요? 자, 일단은 전체적인 패턴이 어려웠다라는 느낌이 좀 드셨지만 이게 파트 2는 진짜 니네 한번 당해봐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계속적으로 더 어려워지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공부를 더 많이 하시고 더 어려워지기 전에 빨리 치고 빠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오늘 또 다시 하면서 3와 4는 또 정확한 문제와 보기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